안녕하세요. 저는 32살에 이제 딱 2살이 된 아들이 있는 엄마입니다. 저는 30살에 결혼을 했었어요. 남편의 나이는 저와 동갑이었고 일반 회사를 다니는 남자였습니다. 저도 출산 전에 같은 업종에서 일을 했었고요. 같은 업종에서 일을 하다 보니 업종 교육 세미나에서 저와 남편은 여러 번 마주치게 됐고 거기서 저희는 연락처를 교환하고 연락을 하다 연애를 하고 결혼으로 간 케이스였어요. 그땐 참 젠틀하고 멋져 보였는데 남자들은 진짜 결혼 전후가 확 달라진다는 말이 정말 사실이었더라고요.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히게 해줄 것처럼 저에게 말을 하더니 결혼한 지 한 달도 채 안 돼서 점점 다른 사람처럼 달라졌어요. 처음엔 막말을 조금씩 하기 시작하더라고요. 똑같이 직장을 다니는데도 불구하고 집안일에 대한 투정으로 자꾸 시비를 걸어왔어요. 집안꼴이 여기가 쓰레기장이냐? 이번 주에 나 내내 야근한 거 몰라? 그럼 자기가 설거지라도 도와주던가 아님 쓰레기라도 버려주던가. 내가 돈을 더 벌잖아. 그럼 집안일은 네가 해야지. 나보다 돈도 적게 벌면서 이런 것도 제대로 못하냐? 몇십만 원도 아니고 고작 몇만 원 더 버는 걸로 자꾸 이럴래? 어쨌든 자고로 집안일은 여자가 여자가 하는 것이야. 매번 이런 식의 싸움이 이어졌어요. 여자가 여자가라는 말을 계속 되풀이하면서요. 아니 남자는 쓰레기 봉투 하나 들지도 못해요? 이건 진짜 너무하잖아요? 남편은 결혼 후에 단 한 번도 집안일을 한 적이 없었어요. 게다가 쓰레기 봉투조차 들어본 적이 없었습니다. 항상 저는 회사를 퇴근한 후에 다시 집으로 출근하는 기분이 들었어요. 정말 가정부가 따로 없었다니까요. 너무 기분이 나빠서 몇 달 동안 싸워봤지만 너무 무식하고 무대포라 말이 전혀 통하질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아예 다 포기를 하게 됐어요. 그렇게 저는 회사를 다니면서 집안일까지 모두 혼자 다 해야만 했습니다. 어쩔 수 없다고 그냥 넘기려고 했지만 한참 바쁠 때 야근 플러스 집안일을 다 하다 보니 몸살이 제대로 와버렸어요. 그래서 남편에게 집에 올 때 약 좀 사달라고 부탁을 했는데 그냥 빈손으로 집에 왔더라고요. 너무 서운하고 속상해서 남편에게 툴툴댔더니 야, 너는 일하고 오는 남편한테 그런 거 시키고 싶냐? 아니, 약을 만들어 오라는 것도 아니고 오는 길에 사다 달라는 건데 그게 그렇게 어려워? 그리고 나는 뭐 놀러 다니다가 이렇게 됐어? 아씨, 남들은 다 애 키우면서도 집안일이며 회사도 다닌다는데 너는 뭐가 그렇게 불만이 많냐? 꾀병 좀 작작 부리고 누가 보면 네가 우리 집 다 먹여 살리는 줄 알겠다.
아니, 신혼인데 정말 이러는 게 말이 되냐고요. 점점 더 심해진 남편의 태도에 저는 진짜 결혼한 걸 후회가 됐어요. 그런데 이런 남편보다 더 이해가 안 되는 건 바로 시댁이었어요. 시댁에 갈 때마다 시아버님이 시어머님한테 엄청 막 대하시더라고요. 마치 저가 제 남편을 보는 느낌이었는데 그것보다 더 심했어요. 시어머님은 매일 시아버님의 목욕물을 받아주셨고 밥을 먹을 땐 무조건 뜨겁게 먹어야 하는 시아버님 때문에 시어머님은 매일 장을 보면서 음식을 하고 앉지도 못하고 내내 왔다리 갔다리 하셨어요. 그런데 여기서 더 웃긴 건 시부모님들께서 저희가 있어도 막 싸우신다는 거예요. 하루는 저희가 시댁에 도착했는데 한바탕 싸우고 계신 거예요. 이야기를 들어보니 아버님이 밖에서 여자들을 만나고 다니셨나 봐요. 그녀는 몸종이고 저녀는 돈줄이고 난 가정부냐? 내가 네 시다발이냐? 라며 시어머님이 소리를 지르고 계신 거예요. 저는 완전 당황했고 남편은 항상 있는 일인 듯 그냥 못 본 척 방으로 휙 들어가 버렸어요. 당황한 저는 안절부절 못하면서 말리려고 달려들었다가 시아버님의 주먹에 한 대 맞아버렸습니다. 그런데 시아버님은 저리 비껴라. 너도 맞고 싶지 않으면? 라고 소리를 지르셨어요. 근데 시어머님이 제 뒤로 숨은 상태라 졸지에 둘이 같이 맞게 되었어요. 진짜 주먹으로 막 때리시는데 저는 태어나서 남자가 여자를 그렇게 때리는 걸 처음 봤고 맞아본 적도 처음이었습니다. 남편은 제가 맞은 걸 받고 들었음에도 가만히 있다가 상황이 다 끝나니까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그러게 그냥 나 따라서 방으로 들어가지 왜 끼어드냐? 넌 눈치도 없냐? 말려도 안 되니까 내가 들어갔지. 아니 그렇다고 어머니 맞고 계신 걸 어떻게 가만히 보고만 있어. 당신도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여자가 맞을 짓을 했으니까 맞았겠지. 이 집안은 완전 가부장적이다 못해 남자 우월주의에 빠진 그런 집안이었더라고요. 전 그런 것도 모르고 결혼을 해버린 거였고요. 저는 완전 남편의 연극에 속아 넘어갔던 거였어요. 그런데 진짜 더 열받는 건 같은 처지임에도 시어머님은 남편 편만 든다는 거였어요. 아니, 자기가 받는 스트레스를 저에게 풀었다고 말하는 게 더 정확하겠네요. 시어머님은 틈만 나면 하루에 수십 통씩 저에게 전화를 해서 트집을 잡아 소리지르기 일쑤였어요. 더 심할 때 아예 저희 집에 오셔서 별것도 아닌 일에 언성을 높이시며 제 머리와 어깨를 툭툭 등짝을 짝짝 때리는 게 완전 취미가 됐어요. 그럴 때마다 저는 진짜 마음의 상처를 잔뜩 받았습니다. 이해를 하고 싶어도 정말 이해가 되질 않았거든요.
불쌍해서 정말 안쓰러워서 잘해드리고 싶었는데 점점 그런 일이 반복되니까 저도 이제 못 본 척하게 됐어요. 어차피 편을 들어봐도 대신 맞아봐도 시어머님은 절 괴롭히실 테니까요. 그런데 이게 또 트집거리가 되어버렸습니다. 제가 주말에 시댁에 갔을 때 또 시어머님이 맞고 계셨어요. 이번에도 남편은 그냥 방으로 휙 들어가 버렸고 시어머니는 저를 쳐다보고 있더라고요. 근데 저도 이번에 남편을 따라 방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밖에서 머리채를 잡히고 빌고 있는 시어머님이 보였지만 너무 무서워서 저도 다가갈 수가 없었어요. 그래도 좀 아니다 싶어 경찰을 부르려고 했는데 남편이 제 손을 잡더라고요. 너도 맞고 싶지 않으면 그만둬라. 아니, 그래도 저렇게 심하게 때리시는데 어떻게든 말려야 될 거 아니야. 아니, 내가 말했잖아. 맞을 짓 해서 맞는 거라니까? 너도 저걸 보면서 뭐 느끼는 거 없어? 네가 아내로서 한 게 뭐가 있어? 갑자기 남편은 저에게 시비를 걸기 시작했어요. 아니, 시어머님 맞는 걸 보면서 제가 뭘 느껴야 하고 대체 뭘 잘못했다고 말해야 하는 건가요? 저에게 남편은 아내로서 하는 게 없다면서 아주 면박을 주더라고요. 진짜 너무 열받았어요. 그래서 저도 큰 소리를 쳤습니다. 아니, 아내가 무슨 가정부야? 뭘 다 희생하면서 남편을 돌봐야 하냐고. 그럴 거면 가정부를 고용해서 살아. 나랑 살지 말고. 그러자 남편은 야, 그건 돈이 들잖아. 네가 있는데 왜 돈을 써? 어이가 없어서 저는 남편의 뺨을 때렸어요. 그랬더니 남편은 표정이 싹 변하더니 저를 때리기 시작했습니다. 시어머님은 거실에서 저는 방에서 각자의 남편에게 두들겨 맞았습니다. 진짜 너무 충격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남편에게 짓밟히면서 맞다가 시댁을 뛰쳐나와 친정집으로 도망을 갔고 이혼을 결심하게 됐습니다. 바로 다음날 저는 남편에게 이혼 서류를 보냈어요. 그런데 남편이 퇴근하는 저를 자기 차에 꾸겨 넣어 집으로 끌고 갔어요. 저는 진짜 집까지 질질 끌려갔어요. 그런데 집안에 시어머님이 계신 거예요. 저와 이야기를 하고 싶다면서 남편과 시어머님은 방문을 걸어 잠그고 저와 얘기가 아닌 협박을 했습니다. 네가 이혼을 하고 싶다고 말했다며? 우리가 너한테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 그런 얘기를 하니? 아니, 어머님도 아버님한테 맞으면서 억울하지 않으세요? 시어머님은 제 말을 듣고 남편을 방 밖으로 나가라고 말했어요. 그러자 남편은 여자들끼리 알아서 하라고 순순히 나가더라고요. 그리고 저희는 한참 동안 이야기했습니다. 시어머님이 저한테 처음으로 따뜻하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자기도 미안했다고 사과를 하셨고요. 저는 그 말에 속아 또 한 번 남편을 시댁을 믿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뒤 저는 임신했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몸이 춥고 자꾸 피곤하고 지쳤던 이유가 임신이었더라고요. 솔직히 임신 때문에 이혼을 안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폭력적인 모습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아빠가 되면 달라질 거라고 저는 믿고 싶었었나 봐요. 완전 착각을 제대로 하고 있었던 거죠. 그렇게 임신 소식을 알게 된 남편은 생각보다 더 좋아하더라고요. 근데 좋아했던 이유를 나중에 알게 되고 저는 기겁을 했습니다. 이혼할 때 남편이 그랬거든요. 애새끼가 생기면 이혼을 못할 것 같아서 싸질러놨던 건데 아씨, 나 떠맡기 싫으니까 네가 데리고 알아서 살아. 라고 뻔뻔하게 말을 하더라고요. 진짜 너무나 충격이었어요. 아무튼 그때 남편이 좋아하길래 저는 이제 사람처럼 살 수 있겠구나 생각했지만 며칠도 안 가 똑같더라고요. 제가 임신 때문에 일을 조만간 그만둬야 할 것 같다고 말을 하자 막달까지, 아니 출산하기 전까지 회사를 다니라는 거예요. 진짜 어이가 없었습니다. 제가 일하는 곳이 하루 종일 서 있어야 하는 일들이 많고 또 퇴근 후에도 손을 봐야 하는 것들이 좀 있어서 임신 중반만 넘어도 사람들이 다 그만뒀거든요. 그리고 솔직히 저는 아기가 3살이 될 때까진 옆에서 보살펴주며 제가 제 손으로 육아를 하며 돌보고 싶었었는데 남편을 애를 낳자마자 복직해서 어린이집에 맡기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어차피 퇴직금이랑 나라에서 주는 아기 육아 수당을 합쳐서 집에서 아기랑 보내겠다고 말을 했는데 그건 절대 안 된다고 뭐라고 하더라고요. 그걸로 한바탕 또 싸움이 터졌고 저는 남편보다 더 무대뽀로 퇴직을 선언해버리고 잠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날 시어머님이 회사로 저를 찾아왔더라고요. 그러면서 제 퇴직에 대해 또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어요. 예, 너는 지금이 어르신인데 네 남편한테만 돈 벌라고 시키니? 어머님, 제가 그냥 놀겠다는 것도 아니고 제 돈으로 아기 수당이랑 합쳐서 육아를 하겠다는 말이었어요. 그럼 내 아들 노후에는, 그리고 나는 나중에 어떻게 모시려고 이러는 거냐? 너는 너만 생각해? 저는 진짜 머릿속에 물음표가 잔뜩 생겨났어요. 아니, 저한테 돈을 맡겨둔 것도 아니면서 무슨 배짱으로 보따리를 내놓으라고 하는 거냐고요. 아, 정말 열이 머리 끝까지 치솟았어요. 그런데 시어머님은 자꾸 제 뚜껑을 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시어머님의 말을 다 끊어버리고 자리에서 일어나 버렸습니다. 그리고 그날 저녁 저는 제대로 시댁으로 불려갔습니다. 시아버님, 시어머님, 남편, 남편의 형제들이 저 하나를 둘러싸고 토론이 일어났습니다. 우리 집이 그렇게 만만하냐? 그래서 네가 일을 안 하겠다는 거냐?
형수님, 너무 형수님만 생각하시는 거 아니에요? 그래요, 새언니. 진짜로 그건 아니다. 시부모님들도 부모님이라고요. 저는 그 꼴을 당하면서 이게 무슨 상황인지 진짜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그런데 그렇게 여러 명이서 저에게 막 뭐라고 하니까 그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기엔 너무 무서웠어요. 이미 한번 맞아봤으니까 또 맞을까봐 두렵기도 했고요. 그렇게 한참 동안 저는 욕이란 욕은 다 먹고 죄송하단 말을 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일을 다니겠다고 말한 후 집으로 돌아왔고 그렇게 무리해서 일을 계속하게 됐습니다. 세네 달까지는 할만했었는데 그 후론 진짜 너무 힘들더라고요. 배가 너무 아파서 병원에 갔더니 원장님이 일을 당장 그만두라고 경고했어요. 저는 그래서 남편에게 이러한 것들을 말했는데 또 같은 말을 반복하게 한다면서 욕을 했습니다. 자기 자식인데 어떻게 이렇게 강압적이고 무관심한지 정말 이해가 되질 않았습니다. 아빠가 아니었어요. 아니, 정말 인간도 아니었어요. 저는 그래서 남편에게 말을 하지 않고 회사를 그만두었습니다. 아침마다 출근하는 척을 하면서 친정집으로 갔어요. 그리고 한 달이 지난 후에 저는 시어머님에게 그 사실을 들켜버렸습니다. 제가 친정집에 있다가 집에 두고 온 엄마 선물을 가지러 갔다가 집에서 딱 마주치게 된 거예요. 아니, 근데 시어머님이 제 옷을 입고 집주인 마냥 안방에 떡하니 누워 있었습니다. 저는 완전 깜짝 놀라서 소리쳤어요. 어머니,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그게 아니, 근데 너 출근한 거 아니었냐? 너 설마 회사 그만둔 거야? 그렇게 됐어요. 근데 어머님 지금 제 옷 입고 계신 거예요? 아니, 그리고 집안꼴은 이게 다 설마. 아니, 집 근처에 들렀다가 피곤해서 쉬고 가려고. 최근이 아니라 결혼 후에 계속 제 속옷과 옷들이 사라지는 느낌이 들었었는데 알고 보니 진짜 시어머님 짓이었더라고요. 질릴 때쯤 다시 가지고 와서 옷을 바꿔치기 하는 식으로 계속 저희 집에 와서 제 물건들을 가져갔던 거였습니다. 저는 진짜 황당했어요. 그리고 너무 더러웠어요. 차라리 훔쳐갔으면 아예 가져갈 것이지 왜 다시 가져오냐고요. 그럼 속옷을 계속 저는 시어머님이랑 공유를 했다는 거잖아요. 진짜 너무 기분이 나쁘고 더럽고 수치심까지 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건 아니다 싶어서 엉망이 된 집 상태와 옷들을 만지며 시어머님에게 한 소리 제대로 했습니다. 어머님, 이건 진짜 아니잖아요. 아무리 가족이라고 해도 속옷을 훔쳐입고 아들내외 없는 집에 들어와서 이 난장판을 만드는 게 말이 되냐고요. 저는 이건 진짜 아닌 것 같아요. 저는 조금이라도 미안해 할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시어머님은 저한테 아주 당당하게 말했어요.
그럼 나는 스트레스를 어디다가 푸냐? 어? 네 시아버지는 나 여기 오는 거 아니면 허락도 안 해줘. 그리고 너는 네 시어머니가 얼마나 옷이 없으면 네 걸 입었겠나 생각이 안 드니? 마음이 아프지도 않아? 네가 얼마나 못했으면 내가 이러고 있겠어. 모든 잘못이 다 저에게 있다면서 시어머님은 또다시 저를 욕하기 시작했어요. 제가 진짜 억울한 게 저는요, 결혼하기 전에 시어머님과 시아버님 선물도 다 일일이 매번 만날 때마다 준비해갔었고요. 거기에 매달 용돈도 따로 챙겨드렸단 말이에요. 그것도 아버님한테 뺏기실까봐 어머님한테 따로 또 챙겨드렸었거든요. 물론 임신하고 2달 동안은 따로 챙겨드리지 못했지만요. 그래도 그건 이해해 주셔야 하는 거 아니냐고요. 아무래도 위험하다고 해서 이것저것 검사하느라 한 달 지출이 너무 커서 이번 달까지만 봐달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진짜 너무 억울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억울하다고 그동안 못해드린 것도 아닌데 왜 이러시냐고 따져 물었는데 역시나 아들이랑 똑같더라고요. 자기가 불리할 것 같으니까 말꼬리 잡아가며 떼를 썼습니다. 너는 그걸 하나하나 다 기억해서 나 엿먹이려고 그런 거지? 남들 다 하는 정도만 해놓고선 뭘 그렇게 생색을 내냐? 내 친구 아들 며느리는 결혼할 때 비싼 새 차에 모피코트까지 해오고 매달 신상 선물을 한다더라. 내가 언제 너한테 그 정도까지 바란 적 있냐? 그 정도도 못하면 말을 말어, 말을. 저 말 자체가 너무 어이없지 않나요? 대체 며느리한테 어디까지 바라는 건지. 무슨 며느리한테 돈 맡겨놨냐고요. 제가 ATM기도 아니고 진짜 할 말이 없네요, 할 말이. 그렇게 한참을 말싸움을 하다가 시어머님은 제 옷을 입고선 그대로 집을 나가버리셨어요. 진짜 진이 다 빠져서 벗고 가란 말도 안 나오더라고요. 그렇게 어질러진 집을 청소하고 엄마 선물을 찾아서 다시 나가려고 했는데 그새 그걸 봤는지 엄마 선물까지 훔쳐갔더라고요. 진짜 다시 생각해봐도 어이가 없어요. 거기에 편지까지 같이 들어가 있었는데 그걸 봐놓고도 가져갔다는 게 진짜 어처구니가 없었습니다. 그거 제가 결혼하고 처음으로 엄마한테 드리려고 산 비싼 화장품이었어요. 진짜 매번 제대로 챙겨드리지 못했던 게 너무 죄송해서 퇴직금으로 산 선물이었는데 정말 제대로 열이 받더라고요. 그래서 시어머님한테 전화를 했는데 계속 통화 중이었어요. 시댁을 가야 하나 말아야 하나 생각하고 있는데 갑자기 남편한테 전화가 왔어요. 느낌이 딱 오더라고요. 아, 회사 그만둔 거 알았구나. 저는 그래도 한 번은 부딪혀야 하는 일이라고 생각해서 전화를 받아 남편과 이야기를 했어요. 응, 여보. 너 회사 그만뒀냐? 진짜 뒤지고 싶으세요?
무슨 말이 그래. 나 병원에서도 일 그만두라고 했다니까? 야, 그럼 우리 회사에 임신하고 일하는 여자들은 무슨 스모 선수야? 몸이 튼튼하고 거대해서 멀쩡한 거냐고. 왜 너만 유난이야, 유난은. 대체 언제 철들래? 진짜 궁금한 게 저 사람이 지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알고나 있는 걸까요? 그냥 뇌를 걸치지 않고 말을 퍼붓는 걸까요? 진짜 너무 궁금해요, 저는. 그렇게 한참을 말싸움하던 저는 남편이 집으로 돌아오기 전에 바로 친정집으로 도망을 갔어요. 뭔가 맞을 것 같아서 두렵더라고요. 그런데 남편은 집에 제가 없다는 걸 알고 바로 친정집으로 저를 찾으러 왔습니다. 그런데 저희 가족들도 제가 당했던 일을 이제 다 알게 된 상태라 남편의 방문이 달갑지 않았어요. 그 상태로 저희 부모님과 오빠를 맞닥뜨린 남편은 진짜 제대로 혼쭐이 나게 되었습니다. 망나니처럼 집에 쳐들어와 저를 공격하려던 남편은 저희 아버지에게 뒷목을 잡혔고 업어치기를 당했어요. 남편은 몰랐겠지만 저희 아빠랑 오빠 태권도 선수였거든요. 지금은 둘 다 그만두고 평범한 일을 하고 계시지만 그래도 왕년에 잘 나갔던 선수들이었어요. 그래서 제대로 힘도 못 써보고 무릎을 꿇게 됐습니다. 한참을 무릎 꿇고 저희 가족들에게 욕을 먹던 남편은 눈물을 흘리더라고요. 이혼은 절대 안 된다면서요. 그래서 또 한 번 혼인하고 집에서 쫓겨났습니다. 몇 차례 저랑 통화를 하면서 이혼 얘기를 해봤는데 도저히 말이 안 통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혼 소송을 진행하게 됐습니다. 그러자 시댁 식구들이 우르르 저희 집에 찾아와선 말도 안 되는 개소리를 지껄이긴 했지만 저희 엄마께서 한 방에 정리를 해버리셨어요. 남의 집 귀한 딸 데려다 손찌검한 집과 당신들은 사돈을 유지할 수 있겠어요? 다 필요 없고 그렇게 당당하시면 법정에서 보자고요. 어디가 정상적인 가정인지 법대로 해보자고요. 그 말과 함께 엄마는 빗자루로 쓰레기들을 모두 내쫓아버리셨어요. 더럽다 더럽다 하시면서 빗자루로 얼굴이고 몸이고 다 쓸어버리니까 도망가더라고요. 그렇게 저희는 법원에서 다시 만나게 되었고 몇 개월간 싸움을 이어갔습니다. 그때 남편이 그 말을 했던 거였어요. 자기 자식을 애새끼라고 말하면서 떠먹기 싫다고요. 그런 막말을 저는 놓치지 않고 녹음을 했고 저와 했던 모든 말싸움과 협박을 저는 법원에 제출했습니다. 남편의 폭력성 때문에 못 살겠다고 저는 말했어요. 실제로 폭행을 여러 번 당했던 것과 욕설, 막말, 시댁의 한 짓들 모두 다 저는 그 자리에서 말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남편에게 아이를 혼자 키울 수 있는 정도로 넉넉하게 위자료와 양육비를 받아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애 아빠를 접근금지 신청을 했습니다. 자꾸 저랑 애를 죽인다, 때린다, 험한 말을 하길래 안 되겠더라고요. 심지어 시어머님도 자꾸 그런 식으로 나오길래 시댁을 상대로 접근금지 신청을 했습니다. 워낙 가족들이 다 폭력적이고 하는 행동이 위험해서 같이 신고가 가능했어요.
그렇게 고소해서 지고 저희에게 보복을 하려다 걸려서 또 한 번 몸 이곳저곳을 아빠랑 오빠가 아야하게 혼내줬더니 이젠 진짜 근처도 다가오질 않더라고요. 몸도 혼나고 벌금도 내니까 이제 좀 제대로 겁을 먹었나 봐요. 진짜 어이가 없고 너무 웃긴 사람들이라서 이제 더는 엉키고 싶지가 않네요. 저와 아기는 지금 충분히 할아버지 할머니 삼촌 품 안에서 정말 행복하고 즐겁게 지내고 있으니까 이대로 쭉 행복하고 가득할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이혼은 죄가 아니니까 더 보란 듯이 더 부족함 없이 아이가 잘 클 수 있도록 제가 더 노력하려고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